까무잡잡한 거 보니까 여기가 좀 막혔을 수도 있겠는데? 아, 집에 철사가 없어가지고.
Oh my goodness.
This one. 오, 뚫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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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다. 냉동고에서 물이 자꾸 흘러나와가지고 이걸 봤더니 여기 이렇게 얼음이 맺혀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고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마님 스트레스 안 받게. 그래서 지금 이 안에 있는 걸 싹 비우고 이거를 꺼버리자. 프리저를 코드를 빼버려야 되겠다. 코드를 빼버리고 싹 녹인 다음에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네.
What's up?
아, 오빠가 이거 고쳐줄게.
Okay, thank you.
네? 오.
Oh, look, I've got a baby.
This is moving everything to the freezer in the garage.
Oh, these are yummy. Look it. See? It like melted. See, it's not even like frozen, it's like melty.
그러면은 청소기를, 와! 선풍기도 가져오겠습니다. 선풍기. 이번 주는 제가 출장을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 출장을 갔다가 어제 저녁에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요일인데 애들은 학교 가고, 아이고 참. 애들은 학교 가고 캐스하고 둘이 잠깐 밖에 마실 갔다가 이제 와서 애들 없을 때 집안일을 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빠 집 떠난 동안 혼자 집에서 힘드니까 집에 오면은 놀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거 좀 해줘야 되겠어요. 청소부터 일단 싹 해줘야겠다. 청소부터. 와우. 청소를 이 청소를 싹 했는데요. 저 뒤에를 한번 열어가지고 그 뒤에 그 냉각하는 부분이 얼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캐스 언니는 야드 일하고 있어요. 어디 갔는지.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아, 여기 있었네. 안녕. 방금 가서 호스 하나 사줬는데 바로 테스트하는 마님. <laughs> 귀여워. 커버를 뜯어내고 봤더니 여기서 지금 계속 물이 떨어지고 있네요. 여기가 어는 모양이네. 이게 물이 녹으면은 빠져나가는 호스가 있는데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어이, 진짜. 여기 뒤에 보니까 여기 물 받아지는 곳하고 물 나오는 호스가 여기 있어요. 근데 물이 나오나? 호스에서 물이 나오나 지금? 지금 물이 안 나오네. 까무잡잡한 거 보니까 여기가 좀 막혔을 수도 있겠는데? 여기가 지금 좀 까맣죠? 근데 저게 어디서 오는 거지? 여기 요것밖에 자리가 없는데 요거는 구멍이 안 나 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구멍이 났는데 얼은 건가? 아, 그래서 참 선풍기를 갖고 왔지. 선풍기로 샥 녹여야 되겠네. 여기 후레쉬를 이렇게 비춰보니까 여기 구멍이 있네요. 있는데 이게 이 밑, 그 뒤로 나가는 호스인 것 같은데 호스 자체가 다 얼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녹이면 아마 이게 defrost, auto defrost를 하면서 물이 그 뒤로 넘어가지 않을까 이제. 그래서 이거 녹이고 그 호스 청소를 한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해서 실험 가동을 하고 한 일주일 정도 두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선풍기 바람으로 성이 안 차죠. 앞에서는 선풍기 바람 쬐고 뒤에서는 이 드라이기로 또 지져야 되겠다. 아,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한번 닦아야 되겠네. 에이.
어!
Sorry, Bobby. Can you grab me a towel?
타워?
Yeah.
어, 오케이. 오케이. Hang on. 마님 support를 또 해줘야지 또. 알겠어요. 마님 또 뭐해?
Well, I'm just like checking on here.
어? 아니 집에서 일만 하나. 이거 오늘 완전 일 비디오가 되겠네.
I'm getting everything done before the kids get home, not you.
애들이 없을 때 쫙 땡겨가지고 일을 한답니다. 지금 또 이거 갈고 있네. 아이고 일이 많아요. 근데 또 이게 좋다니 어떻게. 저는 집에서 너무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이거 어항 관리하지, 우리 벨라 있지, 이거 보세요. 이런 거 엄청 많아요. 와, 이것도 있고 밖에 이제 가든까지 있지, 잔디 깎지. 아이고 일이 이렇게 많은데 그냥 또 고양이 키우고 싶다고 지금. 그래서 그래도 이런 게 좋다니 또 뭐 좋다니 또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줘야죠. 맨날 애들 보느냐고 스트레스 받는데. 어휴. 마음이 괜찮아요?
Yeah.
어?
Yeah, I'm fine.
어이구.
Mommy, I need you to empty this for me in a Not yet, not yet.
내가 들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Just in a minute. I just wanna I wanna do something first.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Let me know. I have to pour some hot water. 집에 있을 때 이런 거 해줘야 돼요. 집에 있을 때 신용이라도 해야지 화 안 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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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또 녹을 때까지 못 기다리죠. 뜨거운 물을 조금 부으면 빠지나? 어이구, 물이 안 넘어가고 다 흘러 넘쳐요. 그래서 여기가 얼었었거든요. 아이, 이것 때문에 그러네. 저 호스를 뚫으면 되겠다. You're doing that too?
Yeah.
Oh man, green juice.
Is anybody thirsty?
많이 보조하느냐고 이거 내 일을 못하네. 아, 집에 철사가 없어가지고. 오, 뚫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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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다.
Yeah, I see.
Yeah, how far is it going?
All the way down to the bend.
Okay.
There's something at the bottom of the bend that's stuck.
여기서 이게 쭉 밀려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를 밀어낼 수가 없네. 이거 어떡하지 이거? 저걸 어떻게 뚫어내지? 저걸 어떻게 뚫어내지?
Honey, look at this.
You gonna
<laughs>
Bella, she's scared.
Oh, I'm sorry, Bella. Oh, still there. 아, 이거 어떡하나 저걸. Can you check? Can you check? Go to the other side and see.
No.
No, no.
Nope.
Ah. Here.
Oh my goodness.
This one. Did it go?
Nope. Did not move.
Yeah.
Is there any way to like take the hose off? The plastic piece off?
아니, 그냥 잡아 빼면은 빠지는 거였어요. 이런 개고생을. 여기가 지금 막힌 게 제가 밀어낸 게 지금 여기 걸려 있습니다. 요거만 밀어내고 다시 끼고 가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아니, 이것도 갔다가 저것도 갔다가 개고생한 거야? 개고생. 자전거 펌프까지. <laughs> 아이고, 생쇼를. 드디어 빠졌네. Flushed.
What was in there?
Build up.
Build up.
Yeah, I blow it out like.
Oh. With your mouth?
Yeah, with the mouth.
You're not allowed to give me any more kisses for the next week.
But I blow it out.
Yeah, so your mouth was on there. Gross.
딸깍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아, 내가 한 손만 더 있었어도 진짜. 아. 오, 아, 아. Come check it out.
짠. See? See the light now?
Yeah, that was there before.
Okay, do you feel cold air?
Yep.
Okay, let's look at I even clean it all.
Thanks.
What do I get, man? 오빠, thank you.
Thank you, 오빠.